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온입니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제가 이제는 아니죠. 전에부터 계속 실시간 올렸어요. 그러니까 실시간을 했어요. 어디다가 했냐? 운이생활 실시간이라는 채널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다 왜 그 운이TV에다가 안 하고 왜 거기다 했냐? 전에 딱 한 번 운이TV에 실시간을 켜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스트리머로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스트리머를 하긴 했는데 웹캠을 해버려가지고 신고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것도 모르는 전 바보였죠. 괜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래서 신고 먹어가지고 운이생활 실시간 부계정에다가 이제 항상 실시간 올립니다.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도 보실 텐데 거기에 이제 실시간을 되게 많이 올려요. 근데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니까 오늘 드디어 지금 막 한 달, 두 달 동안 묻혀 있었던 100명 이벤트 오늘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 하느냐? 네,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오늘 할 거니까요. 8월 28일에. 지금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아마도 한 3시간, 2시간 전, 1시간 전으로 뜨신 분들은 지금 하니까 당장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네, 할 거고요. 언제 하느냐? 바로 9시? 8시 45분? 일단 8시 45분에 방송을 켜서 9시까지 사람들이 많이 들어온다면은 9시 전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쨌든 네, 그렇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네, 말이 너무 길었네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느냐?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고! 네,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이 유튜브 홈에 들어가셔서 지금 저는 프리미엄을 결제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고요. 이제 거기서 검색창을 누릅니다. 이제 거기서 유튜브 검색이라 뜨죠. 그럼 거기서 운이 생활 실시간 이라 치면 됩니다. 운이 생활 실시간 저렇게 치면은 네, 구독 중이긴 하지만 알림을 꺼버린 게 나와요. 그래서 거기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거기서 이제 나오는 영상 그냥 실시간 하고 있는 거 뜨거든요. 그거 누르면은 바로 됩니다. 근데 안 뜨면 어떡하냐? 그러면은 만약 안 뜨면 운이생활 실시간 검색했던 창 오른쪽 위에 있는 거 눌러서 채널 누른 다음에 네, 여기서 채널이 뜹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맨 위에 있는 운이생활 실시간에 써져 있는 거 누르시면 됩니다. 아셨죠?